2026 BMW X5 리뷰 프리미엄 SUV 정점에 선 진화, 그 위엄을 느껴보다. 유튜브 채널 AutoVerse. 2026년형 BMW X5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facelift를 넘어 프리미엄 SUV 시장의 판도를 다시 한번 흔드는 진정한 왕의 귀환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그리고 디지털 인터페이스까지 모든 면에서 새로워진 X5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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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진 원 강렬하고 우아한 외관 디자인. X5의 첫 인상은 단연 존재감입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전면부는 더욱 날카롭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kidney grille은 BMW의 시그니처를 더욱 입체감 있게 표현합니다. 얇아진 LED 헤드램프는 기술적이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 실루엣은 여전히 근육질이지만 더욱 정제된 라인을 통해 고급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후면부의 새로운 3D tail lamp 역시 시선을 끌며 전체적인 균형미가 뛰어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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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진 원 실내, 디지털의 진화 플러스 장인정신. 실내에 들어서면 럭셔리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지배합니다. 2026년형 X5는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적용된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시보드에서 도어까지 이어지는 ambient light는 마치 우주선을 탄 듯한 느낌을 줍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고급스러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나파 가죽, 천연 wood trim, 그리고 크리스털 gear selector까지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마감되어 프리미엄 SUV 위상을 증명합니다. 2열 공간 역시 넉넉하고 트렁크 공간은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패밀리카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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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진 원 퍼포먼스, 부드러움과 폭발적인 힘의 조화. 이번 2026 X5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효율성과 응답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xDrive 240i 모델은 3.0L 직렬 6기통 엔진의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조합되어 최고 출력 375마력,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가속은 단 5.3초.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우며 고속도로에선 폭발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ZF 8단 자동 변속기와 3V AWD 시스템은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adaptive 서스펜션은 노면의 진동을 정교하게 잡아줘 승차감 역시 탁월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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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진 원 첨단 기술, 미래를 경험하다. 2026년형 X5는 BMW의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새로운 eDrive 9 시스템은 음성 명령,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AI 기반 사용자 맞춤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완벽하게 지원되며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차량 기능도 계속해서 진화합니다. 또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패키지는 반자율주행 기능의 완성도를 높였고 360도 카메라, 주차 어시스트, 그리고 전자동 리버스 기능은 도심 주차 스트레스를 날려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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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진 원 총평, SUV 기준을 다시 쓰다. 2026 BMW X5는 단지 좋은 SUV를 넘어 기준이 되는 SUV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감각적인 디자인, 파워풀한 주행 성능, 첨단 기술력, 그리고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이 차는 프리미엄 SUV를 고민하는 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입니다. BMW는 말합니다. Driving pleasure, 그리고 X5는 그것을 가장 완벽하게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당신이 SUV를 고민 중이라면 2026 X5를 반드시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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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오토버스 구독과 좋아요는 자동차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시승기와 리뷰, 비교 영상은 채널에서 만나보세요.